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슈퍼캡 초장축 오토바이 상하차 가능한 리프트 달려있는 차량 입고되었고요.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오토바이 상하차 가능한 리프트 차량 한 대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적재함 길이를 3740까지 늘려놓은 세팔레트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오토바이 상하차 할 수 있는 파워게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24년도 7월 등록 96,000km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LPG 2.5 터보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풀옵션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운행을 하시면 되고요. 전 차주분이 이렇게 공구함도 설치를 해놔 주셨고, 뒤에 보시면 적재함 3700까지 길이를 늘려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파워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바이 상하차 가능한 파워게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한 분이서 깨끗하게 운행을 했던 차량이고요. 차량 내부 보시면은 프리미엄 등급의 풀옵션 차량, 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옵션으로는 전노즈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간 LPG 2.5 터보 오토미션의 슈퍼캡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coughs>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금액대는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한 차량이라서 차량 관리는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